태풍 이십삼 호 나크리, 바다가 비명을 지르고 있다. 지금 남쪽 바다의 심연에서 또 하나의 괴물이 깨어났다. 태풍 이십삼 호 나크리. 그것은 단순한 폭풍이 아니다. 지구의 분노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한반도를 향한 공포의 기류가 서서히 형체를 드러내고 있다. 하늘은 잿빛으로 짓눌리고 바다는 거대한 파도 아래서 낮게 울부짖는다. 이 고요함은 평화가 아니다. 폭풍전의 정적, 세상이 숨을 멈추는 그 찰나의 순간이다. 불과 며칠 전 도쿄 남쪽 이즈제도를 폐허로 만든 초강력 태풍 할롱. 그 잔혹한 흔적이 채 사라지기도 전에 하늘은 또다시 재앙의 바통을 넘겼다. 그리고 이번엔 그보다 더 조용하고 더 치명적인 괴물이다. 나크리는 지금 오키나와 남쪽 바다에서 거대한 구름벽을 휘감고 천천히 북상 중이다. 중심기압은 빠르게 떨어지고 태풍의 눈은 점점 뚜렷해진다. 기상위성은 그 중심을 괴물의 심장이라 부르고 있다. 기상학자들은 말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크리는 강해지고 있다. 그 경로는 섬뜩할 만큼 나직하다. 이십이 호 할롱이 지나간 바로 그 바다, 바로 그 길 위를 이십삼 호 나크리가 다시 밟고 올라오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태풍을 밀어내야 할 편서풍이 멈춰섰고 지구의 대기가 스스로를 잠그기 시작한 것이다. 하늘은 다시 무겁게 내려앉고 전선의 비구름은 한반도 북쪽을 따라 파도치듯 출렁인다. 비는 오다 그치다를 반복하고 기온은 불안정하며 바람은 방향을 잃었다. 그 혼돈의 중심에 나크리가 있다. 전문가들은 경고한다. 이번 주 한반도는 두 개의 공포와 마주한다. 북쪽의 정체전선, 그리고 남쪽에서 밀려오는 태풍의 숨결. 비는 장마처럼 이어지고 바다는 이미 요동치기 시작했다. 이것은 단순한 일기예보가 아니다. 다가올 재앙의 시나리오, 지구가 쓰는 경고의 문장이다. 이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다. 다음은 어디인가? 그리고 이 폭풍은 어디까지 커질 것인가?
태풍 이십삼 호 나크리, 잠든 하늘을 짚고 두 번째 재앙이 깨어난다. 하늘의 바람이 잠든 사이 바다는 다시 괴물을 키우고 있다. 오키나와 부근에서 맴돌던 태풍 이십삼 호 나크리, 그 거대한 눈이 이제 천천히 북동진하며 폭풍력을 동반한 채 전향을 시작했다. 그 경로는 섬뜩하게도 불과 일주일 전 태풍 이십이 호 할롱이 초토화시킨 이즈제도와 하치조지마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
불타는 후지 화산대 위, 상처가 채 마르기도 전에 자연은 또 한 번의 칼날을 들이밀었다. 하늘은 아직 고요하지만 그 고요는 평화가 아니다. 그것은 태풍이 숨을 고르는 정적, 그리고 지구가 분노를 준비하는 순간이다. 태풍 이십삼 호 나크리, 열적 폭탄이 된 괴물. 현재 위치, 일본 남쪽 해역 오키나와 부근. 중심기압 약 구백칠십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삼십오 미터. 폭풍 반경 삼백 킬로미터 이상. 태풍은 지금 이십구 도 이상의 고온 해수면 위에서 에너지를 폭식하듯 흡수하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태풍이 아니라 열의 괴물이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 구조를 폭풍의 재생 루프라 부른다. 이십이 호가 지나간 같은 바다 위에서 이십삼 호가 다시 태어나는 기상학적 공포의 릴레이. 이즈제도, 불타는 섬 위의 두 번째 칼날. 이즈제도의 작은 화산섬 하치조지마, 인구 칠천 명. 그곳은 아직 한롱의 상처로 무너진 주택과 포화된 산사면을 안고 있다. 이제 나크리가 그 위를 다시 통과하려 한다. 지반은 이미 한계에 다다랐고 비 한 방울이 더해지면 산은 무너지고 바다는 삼킬 것이다. 한반도, 폭풍의 그림자 아래. 우리나라 하늘도 평온하지 않다. 중부전선은 남북으로 흔들리며 남풍과 북풍이 교차하고 있다. 하늘은 마치 찢어진 듯한 균열을 드러내고 세 개의 저기압성 회전이 반시계 방향으로 동시에 돌고 있다. 동해는 이미 포효하고 기상청은 풍랑주의보 예비특보를 발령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예상, 흐림, 오후부터 비. 강수량 열에서 삼십 밀리미터. 기온, 아침 열네에서 열여섯 시, 낮 스물두 시. 오전에는 잠시 햇살이 스치겠지만 오후 들어 전선이 급격히 북상하며 돌풍과 천둥을 동반한 비가 쏟아질 전망. 영동, 동해안 지역. 강한 동풍성 강수로 단기간의 폭우 예상. 산사태, 급류주의보 발령 가능. 남부지방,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습도 급상승, 체감온도는 이십팔 도까지 올라갈 듯. 하늘은 아직도 침묵하지만 그 침묵은 평화가 아니다. 태풍 이십이 호와 이십삼 호가 같은 바다 위에서 번갈아 태어난다는 것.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편서풍이 약화되고 대기 순환이 정체된 지금, 지구는 열의 고리를 형성하고 있다. 이 고리는 태풍을 멈추지 못하게 만들고 기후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지금 하늘은 우리에게 묻고 있다. 이것은 단지 태풍인가? 아니면 지구의 최후 통점인가?
잠시의 고요 뒤에 나크리는 반드시 온다. 그 길 끝에는 인간의 도시가 그리고 우리의 무방비한 마음이 있다. 태풍 이십삼 호 나크리. 지금은 고요하지만 그것은 폭풍의 전주곡이다.
기상속보, 태풍 이십삼 호 나크리, 한반도 전역, 폭풍의 사슬에 갇히다. 태풍은 지나가지만 하늘은 아직 가을을 허락하지 않았다. 하늘은 흐르고 바다는 뒤집힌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태풍 나크리가 천천히 이 땅을 향해 이빨을 드러내고 있다. 이미 오키나와를 뒤흔든 바람이 북상하며 동해를 거대한 소용돌이로 바꾸고 전국을 불안의 하늘로 몰아넣고 있다. 전국 기상특보. 비, 바람, 그리고 불안의 사슬. 강원도, 동풍의 칼날이 산을 찢는다. 예상, 흐리고 비, 동풍성 강수. 강수량, 영돈 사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영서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풍속, 최대 순간 풍속 이십 미터 퍼 세크 이상. 지형성 호우로 인해 산사태 위험 높음. 태풍 외곽의 수증기가 동해로 집중 유입되며 산을 타고 오르는 폭우구름이 폭발하듯 쏟아진다. 강풍은 나무를 휘고 도로는 순식간에 강으로 변할 수 있다. 미세먼지는 사라지지만 공기 속엔 물과 두려움이 가득하다. 습도 구십 퍼센트를 넘는 끈적한 밤, 숨쉬는 것조차 무겁다. 영남, 부산, 울산, 대구, 경북. 동해의 포효, 콘크리트를 삼키다. 예상, 흐리고 바람 강함, 해안 중심으로 비. 강수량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동해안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 특보, 풍랑주의보 예비특보 발효. 파도 높이 최대 육 미터. 부산 포항 해안은 월파와 침수 위험에 대비해야 한다. 도로와 부두는 순식간에 바다와 하나가 될 수 있다. 체감습도 구십오 퍼센트, 온도 이십삼 도. 더운 바람과 짠비가 뒤섞인 폭풍의 공기. 바다는 이미 울부짖고 있다. 아직 태풍은 오지 않았지만 그 그림자가 해안을 삼킨다. 예상 실정 시월 십사일에서 십구일, 시월 십사일에서 십육일 전선 남하, 중부는 점차 맑아지지만 남해 및 동해는 태풍 간접 영향 지속. 시월 십칠일에서 십구일 시베리아 고기압 확장, 북서풍 강화, 전국 기온 급락, 최저 칠에서 구 도 예상. 태풍 이십삼 호 나크리 이후에도 남해역에서 제이십사 호 태풍 발생 가능성 존재. 이는 가을 태풍 시즌의 연장전이며 대기순환이 멈춘 지금 폭풍의 사슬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늘은 고요하다. 그러나 그 고요는 다음 재앙을 준비하는 침묵이다.